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는 지금 전라남도 나주시 금천면, 예, 여기 바로 이곳이 아로니아 농장에 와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농장의 주인이시고 그 아로니아 사업을 하시는 정찬권 대표님과 함께 서 있습니다.
예,
네, 다시 한, 네, 다시 한번 인사하시죠.
네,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정찬권입니다.
네, <laughs> 제가 이게 처음 뵙습니다. 근데 이 아로니아 이 농장에 왔는데, 에, 이 농장의 넓이가 한 어느 정도 되나요?
아, 사천 평 정도 됩니다.
사천 평이 상당히 넓은데, 이 아로니아 이 농, 이, 이게 나무로 계속 이렇게 심어져 있는 거죠.
예.
해마다 바꾸는 것은 아니죠.
네, 네, 예, 예, 나무입니다.
나무죠, 나무.
예, 예.
나무죠. 그러니까 야채 식물이 아니라 나무에 속하는 겁니다.
예, 예, 예.
근데 나무인데 높이가 크지는 않네요.
예, 이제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예, 아니요, 절주 수확을 한 번 하는데, 수확은 팔월 초에서부터 팔월 중순까지 약 한 이 주 정도 수확을 합니다.
두 번 정도 수확하나요? 아, 수확은 언제 합니까? 예, 그러면 수확이 끝난 철이네요, 지금이.
예, 수확 끝나고 이제, 예,
구월 달이니까 오늘이 이천십오 년 구월 십일일이죠. 예, 그러면 이게 꽃도 피나요?
예, 예. 꽃은 봄에 오월달, 사월 말에서 오월 초에 피어서, 어, 칠월 말에서 팔월 초 정도부터 수확을 합니다.
네. 네네. 그러면 이 꽃 피는 계절이 왔으면 더 좋았을 뻔 했는데 지금은 이제 가을이라서 꽃은 없네요.
네, 네,
그러면 이 아로니아를 갖다가 이렇게 재배를 하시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 뭐 굉장히 어렵거나 그 특성이 뭔지 알고 싶습니다.
네, 예, 예. 아로니아를 키우는데 제일 문제가 풀이죠.
네. 풀.
풀하고, 예, 풀하고 벌레하고 이런 여러 가지 여건이 그런데 풀을 잡기 위해서는 대체적으로 제초제들을 다 하거든요.
네. 네네. 제초제죠. 예, 예.
예, 예. 그런데 저희는 보시다시피 제초 매트를 다 깔았고요. 예, 예, 이게 이제 풀이 나지 않게끔 했고, 또 중간에 보시면, 어, 나무와 나무 사이에 공간을 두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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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좀 자연의 햇빛과 모든 숨을 쉴 수 있도록 지금 현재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이렇게 돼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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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을 뒀네요. 이렇게 공간을 둬가지고. 네. 네.
예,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여기 이, 이 부분이 또 풀이 워낙 많이 나서 전부 다 이렇게 유기농, 무농약 유기농으로 농사를 지려고 하다 보니까 전부 이렇게, 예, 봄부터 가을까지 풀만 뽑고 있죠.
네. 일손이 많이 가겠네요. <laughs> 네, 그렇군요.
예, 그리고 여름에 수확할 철 되면 쐐기가 상당히 많아요.
네.
쐐기를, 쐐기 쏘여 가면서, 쐐기를 <coughs> 잡아가면서 이렇게 지금, 음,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네, 네. 아유, 그러니까 노, 노고를 많이 하시네요.
예.
그러면 이 겨울에는 또 어떻게 특별히 이 관리를 하는 건 없나요?
예, 이제 연-, 이파리가 다 떨어지고 나면 가을에 여기다가 또 전부 퇴비, 여기 보시다시피 퇴비를, 예, 예, 이 퇴비를 전부 나무한테 주고, 그 다음에 여기 곁가지들을 전부 다 이렇게 잘라줘서 내년 수확을 하는데, 예, 할 수 있도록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이게 팁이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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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 제가 직접 여기 와서 보니까 그 이제 수입산하고 다르게 에, 그 유기농, 무농약 이것을 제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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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정말로 앞으로 진짜 세계에서 최고하는 아로니아 제품을 만드는 그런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네. 아이, 고맙습니다.
제 오해가 풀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요즘에 하도 이 광고하고 다르게 직접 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는데 제가 눈으로 와서 보니까 이해가 갑니다.
예. 예. 예.
자, 이렇게 와서 우리 정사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정말로 어, 이렇게 에프티에이 시대에 새로운 개혁적인 그런 의사를 가지고 뜻, 뜻을 가지고서 세계적인 제품을 만들겠다고 하는 그 의지를 제가 높이 평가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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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